오케이, 오늘은 리차오랑 뭐야? 장미꽃이 얘가 원래 캐릭터가 장미꽃을 던지는구나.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났네. 오랜만에 리차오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5연승 하거나 1패하면 마무리 짓는 걸로. 하단. 나이스. 쳤죠. 야, 스티브 저런 바지 있었어? 홍대에서 입을 것 같은 바지다. 위에는 아닌데. <laughs> 뭔가 철권 같지가 않네? 신기해. 역으로. 아, 역가드가 사라졌어요. 이 게임 역가드 다시 돌려줘야 돼. 그 재미가 있었다고. 아, 물론 고인물 기준. NO! 맞고! 인피니티 무한! <laughs> 아니, 청룡이 아닌데? 슬라이딩. 슬라 아남. 파크. 패턴. 들어오세요! 질러주고. 임펄스. 오다마저. 우와! 청룡의 콤보 한번 봐볼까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방금 청룡이 아니었는데? 그럴 수 있지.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는 법. 그렇지. 포포 포포포. 스티브만 카운터기가 있는 게 아니죠? 우리 리차오랑 형님도 강력한 카운터기가 있다고. 그렇지. 아니, 이 사람 오늘 내가 뭔 캐릭 할까 고민하면서 내간을 잠깐 했는데 그때 만났거든요. 개털림. 이번에 이겨보자. 아! 뭐야 뭔데 왜 저렇게 넘어가? 아니, 억울하게 병몰이 당했어요. 이래도 되는 겁니까 게임이? 오오오! 막 피해줘 그냥? 으? 안돼! 따당. 투, 투, 쯔. 이거 이렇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? 몰라요. 야, 레이지 아츠 뭐야 command. 아, 아래 양손 이겨서 다행이지. 아파. 와, 쫀다. 와, 딜캐 저거 뭐야. 존풍으로 때려버리네. 로우 킥? 너무 잘 막아요. 오케이. 슬라 안하고 실버일 포포. 아! 아래야 쓸걸. 질러. 1 2 4 1 2 4. 중단이요. 나이스 딜캐 로우 킥. 슬라이딩. 움직이지 마세요. 왜 높어? 왜 높어? 그렇지. 그만하세요. 우와, 지렸다. 딜캐가 미쳤어. 이 사람은 오메가가 여러 개겠다. 플레이를 보니까 이 정도의 그 압박감을 내가 <laughs> 느끼기 쉽지 않은데. 나 이거 왜 못 건지냐고 진짜 바보냐? 카운터.
그렇지. 임펄스. Nice 왔다. 아, 왜 이렇게 돼? 2, 1 왼어퍼. 그렇지. 아니 방금 조시분이잖아. 아 진짜 힘드네 요즘 <laughs> 흉매. 도르르릉 개타구링. Nice. 아주 좋은 기회가 와버렸어요. 중단. 파크! 따 쓰레기. 오케이, 기회가 왔어요. 인피니티 중단. 탓! 오! 슬라이딩 안하고 톤 4단? 오케이. 잘 봤죠? 아, 옆면이 이득. 왼어퍼. 우와! Nice. 약간 느리게 심리를 건 건가? 막았죠? 그냥 앉아있기. Nice 반격기. 타이밍 안 맞았죠? 이거 안 되잖아 콤보. 그래, 그럴 줄 알았어. 흑! 한 번 더. 좋아요. 오랜만에 리차오랑 하니까 재밌는데? 에, 질렁! 와, 천재? 아, 나 이거 무서워가지고 내가 씨. 아, 계속 시계행 돌았던 이유가 있는데. 아니 너무 무서워요, 안나. 1, 2, 4. 이득. 한 번 더. 2. No. 오, 뭐 하려고? 앉아줘! 야! 오, 왔다! 죽나? 아, 그렇지. Big damage. 저 어떻게든 한번 앉으려고 노력을 할 거란 말이지. 그 타이밍에! <laughs> 아, 이런 거 맞으면 안 된다고 진짜. 그냥 앉을까? 아, 근데 앉으면 파크랑 중단에 easy 걸 것 같아. 너무 무서워요. Nice! 임펄스 안 되면 벽광. 아, 까비. 그만 그만. 오! 어떻게 때려야 되지? 오! Nice infinity. 10프레임. 카운터. 아, 미안해요. 안나는 보면은 참 무서운 캐릭터야. 단판전 기준 하에. 단판이나 3판 2선에선 좋은 것 같아. Nice. 한 번만 더 띄우면 이긴다. 오, 좋았어. 끝났는데? Infinity. 야, 이거 매칭이 쓰레기야. 아니 무슨 세 번을 똑같은 사람을 만나네? 아, 이거 계속 이기기는 좀 어려운 상대라고 닉네임 확인했더니 헬프미님이잖아. 씨.
아, 갑자기 닉네임 확인한 뒤로 약해지는 이 기분? 알고 나니까 뭔가 더 어려워지는 느낌이 있어. 아, 좀 과학인가봐 이거. 나이스. 좋아요. 자리 바꾸고. Good. 실벌 파크 왔다. 어, 왜? 아, good job. 이 판 이기면 커마 바꿔야지. 와, 철폰한타 한 번쯤 쓸 것 같은데. 아니면 점프손? 점프손 막으면 실버로 해야지. 왜 높아? 엄마야. 왜 높아? 천천히. 좋아요. 앉아서 이지. 막았어. 아, no! 살긴 했다. 몰라 몰라 몰라. 아, 개기지 말걸. 씨. 포포. 이거 내 반격, 손반격 때문에 저렇게 심리 거는 건데 낚였네. 그러니까 알고 낚이는 거 진짜 큰 죄다. <laughs> 이렇게 낚이면 안 되는데. 헐, 대박. 띠발. <laughs> 망했다 씨. 아니, 아, 닉네임 확인하지 말걸. 쫄아버린 것 같아. 오케이, 리차오랑 정말 아쉽게도 5판 커트.